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에 있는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만 읽겠습니다. 짧은 절이죠. 창세기 일 장 일 절보다 더 짧은 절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천지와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 가운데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그런 내용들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우리의 모양으로 라고 기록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그 말씀 가운데 우리는 누구라 했지요? 우리가 우리의 모양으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라고 한 그 우리, 예, 그 우리 세 분 하나님을 이야기하는데, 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시다.
하나님.
그걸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다 그랬습니까? 우리가 라고 말씀하신 그, 그분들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라 하는 사실을 어디서 확인할 수가 있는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 침례를 주라 할 때에 너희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라, 그렇게 말씀하신 그것이 침례가 무엇인가 하면은 침례가 재창조거든요. 거듭남, 새로 태어난 것. 침례의 의미가 새로 태어나는 것이고 거듭나는 것이고 어, 재창조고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창조는 한번 창조하신 분이 재창조를 해야 되지, 창조의 창조와 전혀 관련 없는 분이 창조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만드는 것. 그래서 어, 창조하신 분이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창조하셨기 때문에 재창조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이 재창조해야 된다. 그렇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으로 사람을 만들고 이렇게 말씀하신 형상과 모양은 무엇이라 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무엇이 닮았다? 예, 하나님의 모습도 닮았고 또 하나님의 성품도 닮았다. 그래서 모양과 형상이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모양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게 그렇게 창조함을 받았다라는 그런 말씀의 의미라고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해를 하게 됩니다.
오늘 이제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무엇을 다 이루었다는 말씀일까? 오늘 그 의미를 좀 생각을 해보려 합니다. 그 첫 번째가 창조 사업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라 하는 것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지요. 일 장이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그 내용이 나오고 그거 육 일 동안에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이 장 일 절에 가면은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었, 이루니라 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다 만드셨다는 말씀일까요?
세상.
예, 세상을 다 만드셨다. 예, 작게는 지구 창조를 이루셨다라는 말씀의 의미고요. 우주적인 관점을 본다면은 에, 모든 만물, 우주 만물, 모든 만물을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아멘.
어, 지구를 가장 막내로 어, 지음을 창조되었기 때문에 지구 창조하면은 우주의 창조가 끝이 났다 하는 겁니다. 우리 한나 이야기를 자꾸 해서 미안하지만은 한나가 이 집의 막내잖아요. 한나 놓고 난 다음에 이제 아빠 엄마가 이제 다 낳았다 하는 거하고 똑같다 하는 말입니다. 다 낳았다. 이제 더 이상 없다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지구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는 온 우주 만물을 다 이루었다라는 그런 말씀의 의미가 됩니다.
아멘.
어, 만물이라고 번역된 그 말씀은 히브리어로 차바라고 하는 그 말인데 그 말씀 속에는 모든 만물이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런 의미라고 어, 이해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 이루었다는 그 말씀 속에 에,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그 천지 만물뿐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다 이루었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에 보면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이 절에 보면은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느니라. 무엇을 이루었다 합니까? 아, 이 모든 것을 지어서 다 이루었다. 거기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늘은 나의 보좌요 다른 땅은 나의 발등상이다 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 말씀하시기를 이 모든 것을 다 이뤘다라는 이 말씀 속에는 온 하늘이 다 거기 포함되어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을 지어, 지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지으셨다는 말입니까? 우주 만물을 다 지으셨다. 나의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어서라는 이 말씀은 다른 말로는 모든 것을 다 창조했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다 이루었다는 말씀 속에 어떤 말씀이 또 들어있을까? 어떤 말씀이 들어있을까요? 이거는 우리, 우리 성도님들의 상상을, 예, 성경에는 창조 사업을 다 이루었다 이거 외에는 없으니까, 두 번째 하나의 의미를 우리가 보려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상상을 좀 해야 됩니다. 창조함을 받은 사람들이 범죄할 사실을 하나님께서 아셨을까요? 몰랐을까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것을 아셨을까요? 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사람이 죄를 지으면은, 지난번에 제가 어, 어떤 화가가 그림을 멋지게 그려놨는데 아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했다 그랬습니까? 아들이 와가지고 아빠 흉내를 내, 내, 내다가 그림을 어떻게 했다고요? 엉망을 만들어놨다 그랬지요. 그 엉망된 그림 보고 아빠가 아, 다 만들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할 걸 다 아시는데 다 이뤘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뤘다라고 하는 말씀은 화, 화가가 그림을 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들이 거기다가 먹칠을 막 해놨는데 그거 보고 아, 다 이뤘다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다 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됩니까? 제가 <laughs> 하는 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요? 예. 아담과 하와가 죄가, 죄를 안 지어야 다 되는데 죄 짓는 사실을 다 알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다 이루었다는 말씀 속에는 뭐가 포함되어 있다라는 걸 이해를 하게 되지요. 예, 뭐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예, 다 이루었다는 말씀 속에는 구속사업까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조금만 지나면은 아름답게 창조함을 받은 사람들이 죄로 인하여서 망가지게 될 이런 사실을 뻔히 알면서도 하나님께서 다 이뤘다고 선언하신 것은 죄를 짓기 전에 이미 구속사업을 죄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기도 전에 이미 그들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이루어져야 할 그 구속사업까지 다 내다보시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그런 분이시라고 그렇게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죄를 범하게 될 그런 사실들을 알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지난번에 제가 진퇴양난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지요. 또 다른 말로 하면은 딜레마. 사람도 딜레마에 빠질 때가 많이 있는데 하나님께서도 딜레마에 빠졌다.
사람을 지고 나고 난 다음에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했는데 사람이 어떻게 돼버렸어요? 죽어버렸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딜레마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놓고 자기 딜레마에 하나님께서 빠져버렸어요. 사면초가에 빠졌다 하는 겁니다. 진퇴양난에 빠졌어요. 죽게 내버려 둘 수도 없고 살릴 수도 없고 그런 가운데 빠져버렸다. 그래서 그런 사실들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면서 하나님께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신 그분께서 이제 죄를 짓고 난 다음에, 사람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그 구속 사업을 하기 위하여서 이 땅에 사람 되어 오셨지요. 사람 되어 오셔가지고 삼십삼 년 동안 사시다가 어, 폭도들에게 잡혀가지고 손에 뭐가 찔렸어요? 손에 뭘 가지고 또 박았습니까? 어, 못을 가지고 박았죠. 그래서 십자가에 예, 달았잖아요. 달았는데 어, 오후 한 세 시 정도 돼가지고 온 하늘 온 천지가 어두워질 때에 예수님께서 머리를 숙이기 전에 큰 소리로 한마디 하셨습니다. 뭐라고 하셨을까요? 예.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신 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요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 하시기 약 사천 년 전에 하나님께서 또 한 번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댔지요. 다 이루었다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하신 분이 누가 말씀하셨어요? 삼위 하나님 다 말씀하셨다고 볼 수가 있지만은 특별히 누가 말씀하셨나 하면은 말씀의 대변자, 예수님께서 말씀의 대변자였습니다. 말씀의 대변자이신 예수님께서 사람 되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하늘에서 지구 창조 다 마치시고 난 다음에 지구에서 그런 말씀하신지 어디서 말씀하신지 모르지만은 창조사 다 마치시고 난 다음에 그분이 다 이뤘다 이렇게 말씀하신 그분이 사람이 죄를 지어서 범죄했을 때에 사람 되어 이 땅에 오시고 구속사업을 다 마치시고 난 다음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렇게 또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 난 다음에 언제쯤 예수님께서 지구 창조를 마치시고 난 다음에 다 이루었다는 말씀을 하셨을까? 언제쯤 말씀을 하셨을까? 우리는 그 시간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아무도 몰라요.
근데 저는 안다 그러면은 좀 건방지겠지요. <laughs> 저는 하나님께서 다 이뤘다는 말씀을 언제 하셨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걸 알지는 못해도 성경을 통해서 조금 이해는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돌아가실 때
예, 예수님 돌아가시는 그 시간에 아마 창조사업도 마치시고 아마 그 시간에 다 이뤘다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뤘다 말씀하실 때는 몇 시쯤 돼가 말씀하셨어요?
오후 세 시
예, 오후 세 시, 오후 세 시 정도 돼가지고 아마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에, 그 짐승들 이름 다 짓는 거 다 보시고 난 다음에 다 이뤘다라는 말씀도 아마 금요일 오후 세 시 정도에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을까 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만은 잘 모르기 때문에 나중에 하늘에 가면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 하나님이시여 그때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다 이뤘다 하는 거 몇 시 정도 돼서 하셨습니까? <laughs> 그건 뭐한테 궁금하노? 그, 그때 그 건장로가 이야기하는데 오후 세 시 정도 돼서 이야기 말씀하셨을 거라고 했는데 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laughs> 하면은 가르쳐 줄까요? 안 가르쳐 줄까요? 에이, 너는 뭐 그거 알라고 그러나? 그걸 안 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실 겁니다. 우리 그때 우리 같이 물어봅시다. 자, 어, 예, 꼭 기억해놨다가 그때 <laughs> 꼭 물어보십시오.
꼭 기억해놨다가 아까
예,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다 이뤘다는 말씀 속에 뭐까지 포함되어 있다고요?
구속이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는 말씀 거기에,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 일 절을 통해서도 뭘 봐야 됩니까?
구속이
십자가를 봐야 돼요. 예. 창세기 이 장 속에서도 창세기 이 장 일 절 가운데서도 십자가를 본다. 그 이 장 일 절 속에 십자가의 복음이 거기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를 구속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 그 가운데 들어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다 이뤘다 하면은 다 끝납니까? 십자가상에서 다 이뤘다 하면은 다 끝이 납니까? 끝이 덜 납니까?
끝이 돌라서 우리가
다 끊어.
왜 끝이 덜 납니까?
끝이 돌라서 우리들이 이래가
오, 아멘, 할렐루야. 아, 우리 진짜 장의사님 엄청나게 귀한 걸 깨달, 깨닫고 계십니다. 여기는 다 됐다 그러는데 오늘날 이 세상의 많은 교회에서는 예수님 십자가만 다 끝나지 뭐 또 구원이 필요했느냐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 그런 분, 그런 분 만나면은 우리 자, 자, 장집사님한테 가서 좀 배워라 해야 되겠습니다.
끝이 안 났, 끝이 안 났기 때문에 우리가 이래 살지.
예, 예, 끝이 안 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지요.
끝이 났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자, 우리를 어디에 데려다 놔야 끝이 납니까?
예, 하늘 데려다 놔야 끝이 납니다.
하늘나라, 하늘나라에 가야 이제 끝이 나요.
예, 예, 하늘나라 데려다 놔야 끝이 납니다. 아멘. 그 할렐루야입니다. 예, 끝이 났다 하는 사람인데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내서 가나안 땅에 데려다 놓는 거하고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에 뭐가 죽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나올 때에 어린 양, 어린 양이 죽고 그 피로 인하여서 구원받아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광야에 나왔는데 아 우리는 모든 구원이 다 끝났다 하면은 그들 어디에 있습니까?
광야에
광야에 있어요. 광야에서 아무리 우리 구원 끝났다 해도 그들은 광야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의 구원이 다 이루어졌다 하고 아무리 덩실덩실 춤을 춰도 우리는 어디에 있어요? 우리는 죄의 세상 이 땅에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 이뤘다는 소리를 한 번 더 들어야 되겠지요.
하늘나라 가야,
다 이뤘다는 소리 한 번 더 들어야 됩니다. 어, 한 번 더 해요.
뭐 하늘로 가야 되지요.
예, 아니 이 땅에서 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십육 장, 요거는 우리 성경 제일 뒤에 있으니까 한번 찾아봅시다. 제일 뒤에 있으니까 찾기가 쉬우니까 요한계시록 십육 장.
참,
예. 아, 그, 저, 저, 참회에 있는 데는 말고 <laughs> 참회 앞에 성경 중에 제일 뒤에.
빨강, 빨강 제일
찬미가 앞에.
예, 성경 중에 제일 뒤에. 아이고, 그것도 참회가 또 같이 있어가지고 그렇구나. 나 찾기 쉽다고 딱 뒤로 하면은 <laughs> 나온다고 그랬더니만은 그렇네요. 예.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 예. 요한계시록 십육 장 십칠 절. 자, 예. 십육 장 십칠 절 찾으셨어요? 다 찾으셨으면은, 찾으셨으면 줄 긋지 마시고 우리 같이 읽읍시다. <laughs> 일곱째가 시작. 일곱째가 그 대접을 공기 가운데 쏟음에 성이 성전에서 보좌로부터 나서 가로되 되었다 하니.
큰 음성이 성전에서
예, 이 말씀 또 다른 말로 하면 다 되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다 이루니라 라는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지금 여기에 이 소리가 어디서 들리느냐 하면은 성전에서 들린다 하나는 말씀을 성경을 쭉 다 읽어보면은 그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성전에 하늘 성소에 누가 계십니까?
보호자로
지금 하늘 성소에 누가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예, 하늘 성소에 누가 계신다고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지금 뭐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까?
중보
예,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 우리를 위하여서 중보.
어, 그래서 그 중보사업 다 마치시고 중보의 옷을 벗고 성소를 나오시는 그 순간이 뭐 하는 순간이랄까요?
되었다.
예, 그 다 되었다 하고 성소문을 나오는 그 순간이 바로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시는 그런 순간입니다. 바로 재림하시기 바로 직전에, 바로 직전에 다 이루었다라는 말을 한 번 더 듣게 될 것이다. 그런데 창세기 이 장 일 절 가운데 다 되었다라는 이 말씀은 뭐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그거까지.
예, 그것까지. 세 번째 다 이루니라 다 되었다라는 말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다 이뤘다는 말씀은 진짜 뭐 하다는 말입니까? 진짜 다 이뤘다는 말입니다. 진짜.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일 절이 있는 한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속사업은 반드시 뭐 하신다?
이루신다.
꼭 이루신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그게 약속입니다. 반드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의 약속은 어떤 일이 있어도 꼭 이룬다. 하나님의 말씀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재림은 일어날 수밖에 없다 하는 겁니다. 문제가 있다면 뭐가 문제입니까? 하나님께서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의 재림을 맞지 못하면은 안 된다는 것이죠. 그죠? 어, 예수님께서는 창조해 놔놓고, 어, 범죄하니까 사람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것도 또 죽으시고 다 이뤘다 하시고 하늘에 가셔서 우리를 위하여서 다시 이천 년이나, 이천 년이나 우리를 위하여서 봉사하고 계시는데 우리가 주님 맞지 못하면은 안 되겠지요. 그죠? 어, 다 이루어진 이 구속의 역사를 우리에게 다 보여주셨는데 우리는 그런 것을 다 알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이 세상에는 그건 모르고 그냥 말만 예수님 재림하신다. 그 사람 우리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인들 말고 다른 사람한테 예수님 그 사람도 재림한다고 그럽니다. 재림한다 하는 사람한테 물어보십시오. 예수님 재림이 언제 있을까 하면은 그 사람 막연하게 기다립니다. 막연하게. 우리는 예언을 통하여서 얼마나 자세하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시고 한 것은 왜 그렇게 하셨어요? 너희들도 진짜 준비해라. 진짜 준비해라. 우리 지금 이 시간은 진짜 준비해야 할 그런 시간입니다. 다른 거 할 시간이 없어요. 오로지 한 가지 목적으로 살아야 됩니다. 무슨 목적요? 하늘 가기 위하여서 예수님의 재림을 맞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그 한 가지. 그래서 우리가 참고 인내하면서 충성하는 믿음의 생활을 했다가 우리 주님 오실 때에 기쁨으로 우리 주님을 영접하는 그 자리에 우리 다 참여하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